지난 설 연휴 기간 내내 우리 국민들은 더불어민주당 우상호 후보의 망언으로 귀를 더럽혀야 했습니다. 우상호 후보는 희대의 권력형 성범죄자 박원순을 계승하겠다고 합니다. 성범죄자를 입이 마르도록 찬양하고 칭송하고 우상화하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성추행도 모자라 피해자의 아픔은 아랑곳하지 않고 망언에 또 망언을 퍼붓고 있습니다. 도대체 우리 국민들은 민주당 정치인들의 이런 파렴치한 작태를 언제까지 참아줘야 한단 말입니까? 우상호 후보의 성인지 감수성은 이십 년 전 광주 룸살롱에서 욕설을 내뱉던 밑바닥 수준에서 한치의 변화도 없습니다. 어떻게 이런 후보가 천만 서울 시민의 대표가 되겠다고 나선 것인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 서울시장 선거는 박원순 전 시장의 성범죄 때문에 치러지는 보궐선거입니다. 박원순 전 시장을 롤모델로 삼든, 영원한 동지로 기억하, 기억하든, 그를 계승하든 그것은 우상호 후보의 자유입니다. 그러나 서울시장 후보의 자리에서 입에 담을 말은 아닙니다. 우상호 후보는 더 이상 서울시장 후보의 자격이 없습니다. 당장 후보직을 사퇴하고 조용히 정계를 떠나주시기 바랍니다. 우상호 후보와 함께 민주당 후보로 나선 박영선 후보에게도 한 말씀 드립니다. 같은 당 우상호 후보의 망언에 대해 입장을 분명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박영선 후보가 침묵으로 일관한다면 피해자에 대한 이 차 가해를 방조하는 것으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즉시 명백한 입장을 밝혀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국민의힘 여성의원 일동. 감사합니다.